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도 아주 재밌는 그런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흑돌들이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는데 이 문제를 정확하게 풀어내기 위해서는 정말로 천재적인 감각이 필요합니다. 자, 천재적인 감각이라는 건 어떤 걸 얘기하는 거냐면 보통 저희가 갖고 있는 일반적인 감각이 있죠. 딱 떠오르시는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 감각을 벗어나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뭔가 좀 기상천외한 수, 그걸 가지고 정답을 엮어낼 수 있다면 정말 천재적으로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자, 어떻게 하면 이 흑도 대마를 살려낼 수가 있을까요? 보기와는 다르게 깨끗하게 살려낼 수가 있는데 아주 쉽지만 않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천재적인 감각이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떠오르는 이 감각 어떨까요? 딱 봐도 제가 뭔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죠? 하지만 이게 왜 아닌지는 알아야겠죠. 백이 이쪽을 붙여간다면은 단수를 쳐서, 자, 이럴 수를 이제 이적수라고 하죠. 여기를 딱 호구치고 나면은 두 집을 내는 거를 오히려 도와주는 수예요. 그래서 지금 백이 붙여가는 수가 잘못돼서 그런데 이쪽을 붙이지 않고 그냥 따낸다면 어떨까요? 이 사활도 사실 만만한 사활은 아닌데 여기는 뭐 젖혀가지고 백이 뭐 이렇게 늘든 뛰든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이래놓고 나서 여기 사활을 들여다보면 뭔가 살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막아가던가 해야 되는데 백이 그냥 쉽게 이쪽을 찌르고 이렇게 치중을 가더라도 연결하고 나서 이쪽을 연결해도 이거는 빅이 아니라 이제 귀곡사로 잡히게 되죠. 자, 이래서 지금 흑이 뭔가 5번으로 다른 것을 구상을 해봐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길 두는 것은 바깥쪽, 다시 바깥쪽, 그리고 또 바깥쪽, 따내면은 안쪽, 이래서 안 되고요. 11번으로 이쪽을 둔다고 하더라도 역시 옥집밖에 안 나죠. 자, 이래서 안 됩니다. 자, 그리고 그럴싸한 수가 역시 이쪽을 이렇게 뛰어가는 수가 되는데 백도 이제 타이밍을 정확하게 맞춰서 둬야죠. 백이 이렇게 섣부르게 이쪽을 먼저 뒀다가는 여기에 이렇게 한 집을 장만하면서 이쪽에다가 양쪽을 집을 만들 수가 있죠. 네, 여기를 지금 파하면 이쪽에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백도 수순을 정확하게 여기부터 치중을 가고 그 다음에 먹여쳐 가야 됩니다. 따냈을 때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것은 빅이 아니죠. 나중에 여기를 둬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흑이 9번으로 수순을 비틀어도 결국은 백이 이렇게 찌르고 올라가서 동일한 결과가 나옵니다. 자, 이래서 지금 그냥 뛰는 게 이제 안 된다는 것은 지금 딱 나왔죠, 답이. 자, 이래서 이제 두 번째 수, 뭔가 좀 이런 것을 단수 치는 거, 네, 있어 보이죠. 백이 일단 나가는 일은 없을 거예요. 나가는 거는 너무나도 도와주는 수기 때문에 이거는 뭐 생각조차도 안 하실 겁니다. 자, 백이 2번으로 당연히 여기를 따내게 되는데 여기서가 문제입니다. 여기서가 늘자니 백이 이렇게 나와 끊어주면은 그래도 패라도 낼 수가 있는데 백이 이렇게 치중을 가도 되고요. 요 한 점을 잡자고 하고 이쪽을 이렇게 한 집을 파워해도 잡힙니다. 그리고 여기서 백이 멈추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빠지더라도 물론 이제 흑이 이거를 요런 거 딱 젖혀놓고 나서 여기를 둘 때 좀 사활이 달라지거든요. 이게 이제 많이 나오는 실전 사활이니까 요럴 때는 이제 여기를 먹여쳤다가는 흑이 이렇게 느는 수가 좋아서 치중 가면 이렇게 딱 뒤로 막았을 때 요 교환들이 백한테 지금 한 집을 더 못 깨게끔 방해를 하고 있어요. 따내면 살아버리죠. 자, 하지만 뭐 백이 잡으러 가는 수가 지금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늘 때 방금 보여드렸던 대로 여기를 이렇게 치중 가도 되고 붙여가지고 여기를 늘어도 되고요. 붙여가지고 이쪽을 붙이면 이걸 늘고 여기를 젖혀도 되고요. 아까 교환이 있든 말든 뭐 달라질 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3번으로 여길 두면은 이렇게 붙여가고 잘 안 되죠, 이것도. 자, 3번으로 그나마 날일자 가는 걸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도 뭐 요 자리 딱 급소 자리 한번 치중을 가고 그렇게 젖혀가면은 두 집이 나는 길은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도대체 천재적인 수가 뭘까? 네, 자, 일단 요럴 때 천재적인 수라고 하면은 이런 수를 좀 떠올리기가 쉽죠. 어떠신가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왜냐면 이 두 점을 잡을 때 잡으러 갈 수 있는 수가 몇 가지가 있는데, 네, 일단 여기 입구자 가는 것은 이렇게 쳐가지고 이건 진짜 너무 잘 살았어요. 왜냐하면 선수로 살릴 수가 있어요. 지금 안도도 살았습니다. 이거보다 더 좋을 건 없죠. 그렇다고 해서 백이 이쪽을 이제 밀고 들어가는 거는 흑이 버리는 게 아니라 이쪽을 붙여가지고 오히려 잡아버릴 수 있습니다. 백돌을. 그래서 백은 유일하게 지금 두 점을 제압할 수 있는 수가 이쪽을 붙여 그냥 단수 쳐가는 수가 되겠는데요. 이때 여기를 이렇게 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백은 느는 거는 계속 도와주는 수예요. 이 수는. 따내면은 여기 선수로 할 수 있고, 그렇다고 여기를 올라올 수도 없습니다. 오히려 촉촉수로 백돌이 잡혀버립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지금 백은 따내는 한 수인데 뭔가 조금 그래도 있어 보입니다. 이 모양도 그렇게 호락호락한 모양은 아니에요. 자, 여기서 변화도 한번, 정답은 아닙니다. 일단 우선 말씀드리면. 하지만 공부할 가치가 충분히 있다는 거죠. 자, 느는 것은 찌르고 나서 계속 바깥쪽을 줄이고 나서 이렇게 치중을 갑니다. 여길 치면은 이쪽을 연결하고요. 먹여치는 거는 뭐 촉촉수 같은 게 나오질 않아요. 자, 그러면은 버티는 수 5번으로 그렇다면은 어떻게 버티는 것이 좋을까요? 요렇게 버티는 것도 그럼직해 보입니다. 자, 백이 일단 여기 변화가 상당히 복잡해요. 이쪽을 치면은 이걸 끊고요. 그 다음에 이런 곳을 먹여쳐 가지고 최대한 뭔가 좀 해보려고 하는데 아쉽게도 아슬아슬하게 안 됩니다. 패라도 내보려고 한 건데 잘 안 되죠. 자, 그래서 흑이 지금 둘 수 있는 수가 또 다른 수가 뭐가 있을까요? 여길 치는 수가 있죠. 여길 쳐가지고 백이 찌르고 들어가면은 막아서. 자, 요때 재밌는 게 있어요. 따내면은 오히려 흑이 여길 둬가지고 패가 납니다. 이건 연결하면 이렇게 먹여치는 패가 되기 때문에 이 2단 패를 백이 진행을 해야 돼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백이 8번을 따낸 게 오히려 악수입니다. 8번을 따내지 말고 치중을 가게 되면 오히려 흑돌이 잡히게 돼요. 재밌죠? 돌이 이렇게 따내면 오히려 악수가 되니까. 근데 이렇게 안 따내면은 흑돌이 모두 깨끗하게 잡힙니다. 이쪽을 먹여치는 건 여기를 따내면 되니까요. 자, 그래서 지금 딱 봐도 이런 모양이 실패도이긴 하지만 흑도 급소가 어디냐면 바로 여기를 이렇게 두는 겁니다. 방금 백이 여기를 뒀을 때 이 치중 가는 수가 급소가 됐죠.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흑도 이 자리가 똑같이 급소인 거예요. 다른 곳을 이런 식으로 그냥 젠틀하게 두는 거는 두 집이 나버리기 때문에 백이 반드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여기를 먹여쳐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패라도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정답도는 아니지만. 자, 어떤가요? 실패도에서도 분명히 배울 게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게 왜 패가 났냐면 그 이유가 있죠. 자, 이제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을 두고 나서 이걸 둘 게 아니라 1번으로 바로 요 자리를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이 구상 떠오르시나요? 근데 아직도 쉽지가 않아요. 백이 이 나오는 걸 방비하려고 이렇게 따내면 3번이 키포인트인데요. 3번으로 이렇게 입구자를 둬주면은 알토란이 두 집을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길 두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막아서 두 집이 나버렸죠. 자, 그럼 백이 수순을 좀 비틀어 봐야겠죠. 아무래도 뭔가 이걸 뒀을 때 여기를 먼저 두면 가만히 그냥 막습니다. 뭐 할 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백이 어딜 두더라도 이걸 나오게 되면은 오히려 백돌이 잡혀버려요. 이렇게 둬서 따내면 따내서 뭐 끊고 나서 뭘 해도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백이 선수하는 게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따내야 되는데 흑이 뭐 이렇게 살아도 되고 여길 살아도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백이 마지막으로 제일 그나마 어려운 수가 요길 치중 가는 수인데 이제 여길 치중 갔을 때는 흑이 준비가 돼버렸죠. 바로 여기를 가만히 늘어서 백이 이쪽을 둬도 이렇게 찌르고 나오면 두 점을 끊었을 때 방금 보여드린 대로 이 돌들을 잡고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처음 상태로 들어가면 뭔가 여기 뛰는 것도 제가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이것도 그냥 단순하게 두면 됩니다. 요럴 때 이제 도와주는 수를 두면 안 돼요. 이렇게 찔러주고 이게 막으면 될 것 같지만 흑이 가만히 늘면 이쪽 궁도가 줄일 때 여기 나오는 수가 계속 있기 때문에 백도 요령이 가만히 따내는 겁니다. 가만히. 그래서 흑이 이쪽 붙이는 걸 방비할 때 그때 찌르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요 수가 지금 아쉬운 자리가 있죠. 요렇게가 있어야 되는데 그 이유가 처음에 보셨다시피 요 2의 1 자리, 2의 1 자리가 급소가 있다는 격언이 있죠. 그 2의 1 콤비네이션 두 번으로 요 두 집을 마련해 가지고 살려주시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요번 문제 다소 난이도가 있어서 제가 정말 더 천재적인 발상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거 푸셨다면 정말 스스로 자부하셔도 됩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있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